2025년은 끝났다. 2026년이 시작되네. 올해는 유튜브도 한번 제대로 시작해보고 내 삶을 한번 다시 돌이켜보고 싶네. 막상 유튜브를 시작하려고 하니 설레이면서 쑥스럽기도 하다. 하지만 2026년은 계획된 삶을 살기 위해서 유튜브를 일기장처럼 남기려고 한다. 누가 보든 그냥 나 혼자 내가 기록을 남기는 거라 쪽팔림을 무릅쓰고 한번 유튜브를 시작해보려고 한다. 1월 1일 오전 9시 57분 내 루틴을 짜서 계획을 잡고 그 계획을 실행하며 2026년에는 꼭 내가 하고 싶은 그리고 내가 계획했던 모든 부분을 성공리에 마무리하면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다. 내 소개를 하자면 나는 나이는 45살이고 태어난 연도는 1981년 9월 23일생으로 쌍둥이 자매다. 이렇게 걸으면서 나를 다시 되새기고 나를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면서 열심히 한번 살아보려고 한다. 주변에 사람이 없다. 옛날엔 친구도 많고 여러 공유하는 사람들도 많았지만 현재는 주변에 아무도 없다. 그래서 고독하게 한번 혼자 나의 기록을 남겨보려 한다. 삶이 쉽지는 않다. 내 또래인 모든 남자들 다 공감할 거라고 생각이 든다. 그리고 내가 호주 온 게 벌써 20년이 되었다. 삶을 하루하루 재밌게 살고 싶었지만 매일 집에서 누워있고 퍼질러 쌓이는 나의 모습을 보면서 한번 새롭게 나를 한번 다짐해본다. 나의 취미는 그냥 오직 하나다. 검도. 검도를 잘하는 것도 아니다. 그렇다고 내가 높은 단수도 아니다. 검도는 횟수로 20년을 넘겠지만 사정이 있어 4단까지 내가 배우는 관장님에게 받았지만 공식적으로 받은 단증은 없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다시 1급부터 시작한다. 올해 목표는 어찌됐든 1단을 따고 계속 나를 수행하고 앞으로 나아갈 생각이다. 호주는 정말 좋은 나라이다. 한국에서도 군대를 갔다 오고 한국에서도 일을 해보고 모든 도전을 해봤지만 쉽지 않았다. 그래서 나는 다시 20년 전에 한국에서 모든 걸 정리하고 다시 호주에서 시작되었다. 저저리 이런 말 하면서 걸으니까 마음이 홀가분하고 매우 좋다. 오늘은 천천히 걸으면서 2026년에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내가 목표한 것들을 모든 걸 달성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하고 싶다. 내가 우선 첫 번째로 목표하는 거는 현재 다니고 있는 회사에서 열심히 일을 해서 내 목표를 달성하거나 아니면 새로운 회사를 가서 새롭게 시작해서 목표를 달성하는 게 나의 첫 번째 목표이자 실행이다. 그리고 모든 계획적인 루틴을 짜서 하루하루를 소중하게 보내고 싶은 게 나의 자그마한 소망이다. 우선은 건강을 챙기고 나이가 이제 나이 든 만큼 5년만 있으면 이제 반백살이라 매일 유튜브나 계속 보고 앉아서 밥만 먹어서 살만 띠룩 찌고, 그래서 몸무게도 지금 조정할 생각이다. 내 키는 180, 몸무게는 지금 현재 92kg이다. 원래 97kg까지 작년에 쪘다가 목표에서 88kg까지 몸무게를 뺐는데 올해 목표는 최대한 최대한 많이 빼는 게 목표다. 그래서 80kg가 목표다. 12kg 정도 감량하고 몸을 가볍게 만들고 정신 무장해서 내가 계획하고자 하는 거를 2026년에는 꼭 할 거라고 나는 믿는다. 유튜브 시작에 있어서 수입을 원하는 건 아니고 나 혼자만의 기록을 남겨 만인들이 즐겁게 볼 수 있다면 좋은 거고, 아니면 어쩔 수 없고, 나 나름대로 내가 하고 있는 호주 생활에 대해서 좋은 부분 공유하고 안 좋은 부분은 피해갈 수 있는 부분을 공유하면서 유튜브를 시작하고 싶다. 누구나 나이 40 중반을 넘었으면 시작이라고 하는데 나는 그 말 그대로 정말 시작 한번 해보고 싶다. 새롭게. 다들 시작이 어렵다고 하는데 시작하면 반이라고 난 생각한다. 내가 생각이 너무 짧았고 많은 이들에게 공감되지 못하게 사람들한테 신경질도 많이 내고 나 나름대로 열심히 하는데 모든 일들이 잘 풀리지 않았으면 게을렀다고 생각을 한다. 그래서 2026년에는 부지런하게 개짱이가 아닌 개미처럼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라이프를 즐길 생각이다. 2026년 현재 1월 1일 아침을 걷고 있지만 참 날씨가 구리다. 곧 날씨가 또 개겠지. 그리고 나는 술을 되게 좋아한다. 그것도 맥주. 맥주를 진짜 많이 마셨는데 올해는 뭐 안 마신다는 보장은 없지만 최대한 줄여서 안 먹도록 노력 한번 해보겠다. 그리고 호주 온 지 20년이 넘었는데 영어를 잘 못한다. 영어를 못해서 내가 지금 현재 다니고 있는 회사 모든 사람들이 다 노란 머리에 파란 눈이다. 나만 동양인이고 가끔 소통이 힘들 때가 있다. 어떻게 호주 와서 20년이나 됐는데 난 나 나름대로 영어를 잘한다고 생각했는데 그 사람들 앞에만 서면 내가 참 작아진다. 특히 나의 매니저는 완전히 호주 사람인데 나를 싫어하는 것 같진 않다. 하지만 나를 엄청 괴롭히고 갈군다. 회사 너무 좋은 회사다. 사장 너무 좋은 사장이다. 동료들 모두 좋다. 하지만 내 자신감이 없어 내가 자꾸만 낮아지는 게 매일매일 하루가 느껴진다. 그래서 계획을 세우고 싶다. 나 나름대로 자신감을 갖고 잘할 수 있는 모습을 2026년도에는 꼭꼭 내가 목표한 수치를 꼭 거기까지 갈 거라고 나는 다짐하고 오늘도 다짐할 예정이다. 오늘 하루도 내일처럼, 내일 하루도 내일 모레처럼, 내일 모레도 오늘처럼 꾸준하게 계획을 세우면서 2027년에 1월 1일 날 똑같이 걸으면서 내가 오늘 2026년 1월 1일에 지금 이렇게 주저리 저저리 떠드는 내용들을 정리하면서 과연 내가 했던 말들 약속을 지켰는지 진심인지 다시 되새워보며 유튜브를 시작하려 한다. 모두 Happy New Year고 모두 건강하고 앞으로 제 채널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지금 나는 현재 우리 동네 한 바퀴를 돌고 있다. 날씨가 매우 걷기 좋은 날씨이다. 비 오지도 않고 구름은 잔뜩 꼈지만 시원한 날씨이다. 호주는 1월달이 무더운 나이다. 나이가 아니고 미안. 날씨이다. 무더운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아주 좋은 구름 잔뜩 낀 시원한 날씨로 맞이해줘서 하늘에게 감사하다. 혼자 이렇게 떠들면서 걷는 것도 재밌네. 아, 그리고 책도 많이 읽을 생각이다. 내가 원래 책을 되게 싫어했는데 유튜브를 보면서 책을 하루에 10쪽씩만 읽어도 많은 지식이 생긴다고 한다. 1년 내 유튜브나 구글이나 AI만 사용했지. 오늘 오랜만에 아침에 일어나서 1월 1일부터 책을 아무거나 집어 읽기 시작하니 머리가 좀 맑아지는 것 같다. 무식한 나에게도 이런 지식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꼭 가져서 나중에 항상 내가 힘들 때마다 생각할 수 있는 지식을 풍부하게 늘릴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책을 읽는 것 같다. 독서는 정말 뭐라고 하지? 무슨 양식이라고 했는데 지식의 양식인가? 뭐 어찌됐든. 그래서 책도 많이 읽고 영어 공부도 열심히 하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그냥 꾸준하게 한번 열심히 하게 열심스럽게 달려가 보려고 한다. 이렇게 동네 한 바퀴를 도니 매우 좋네. 지금 내가 수염을 기른 이유는 일주일 정도 기른 거예요. 휴가, 지금 회사 휴가거든요. 이번 주면 끝나는데 다음 주부터 이제 휴가 시작입니다. 다시 회사를 돌아가야 한다는 게 쉽진 않지만 2027년도에 한번 제대로 한번 재밌게 한번 유튜브 하면서 회사 유튜브도 한번 찍어보고 재밌게 한번 유튜브를 시작해 볼 생각입니다. 모두 파이팅 해주시고 구독하고 좋아요 안 눌러도 돼요. 하지만 앞으로는 달아주시면 기꺼이 잘 수긍하고 받아들이겠습니다. 2026년 1월 1일 여러분 모두 파이팅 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언제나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나도 이렇게 찍다 보니까 되게 많이 쑥스럽네. 파이팅입니다. 파이팅.